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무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조각 스티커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런 식으로 우편봉투가 들어있, 우편봉투가 있고 그 다음에 조각 스티커들이 막 있는데요. 요 봉투 안에 조각 스티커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스무 가지 종류의 스티커들이 세 장씩 들어있다고 써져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같은 디자인의 스티커가 세 장씩 들어있어요. 보면은 다 너무너무 귀엽거든요. 여기서 제가 제일 귀여워했던 게 토마토 스티커인데 이렇게 보면은 너무너무 귀여운 이런 힙한 느낌의 스티커고, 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선이 제대로 안 잘려지거나 아니면 잘못 잘려진 스티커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다 나름대로의 느낌이 있다고 생각해서 너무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이 토마토도 너무 귀엽고, 그리고 여기도 이런 귀여운 계란 후라이 스티커도 있고 이런 엽서 느낌의 스티커들도 있어요. 색깔로 된 테마가 있어서 너무너무 귀여워요. 이것도 여기 봉투 안에 한번 넣어볼게요. 이렇게 잘 닫아주면 이렇게 스티커 한 팩이 완성입니다. 나머지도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보니까 이렇게 많이 밀린 애들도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은 잘 잘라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닫아주고 하면 이렇게 예쁜 스티커 세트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 꽃 스티커들인데요. 얘도 고흐의 해바라기를 모티브로 한 스티커인 것 같거든요. 사실은 얘도 아까 그런 다른 스티커들이랑 같이 한 요만한 사이즈의 스티커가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작네요. 한번 그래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너무 못 뜯었다. 이렇게인데요. 각각 다른 느낌의 패턴이 있고 얘가 자세히 보시면 칼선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칼선이 들어간 하트 스티커인데 이런 식으로 하트 칼선이 들어있어서 같은 장에 있어도 다른 느낌의 하트 스티커가 되는 그런 귀여운 스티커입니다. 다 하트 칼선이 들어가 있고 이런 것도 너무 느낌 있을 것 같아요. 요런, 요런 느낌으로 떨어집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요런 스티커, 꽃 스티커 모음이랑 그다음에 여기 작게 잘 보시면 해바라기 꽃이랑 이런 식으로 마스킹 테이프가 있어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되게 얇은 마테가 들어가 있어요. 얘는 십이 밀리미터짜리 이 미터, 십이 밀리미터에 이 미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이런 느낌의 마스킹 테이프거든요. 자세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섹션이 나눠져 있어요. 그 섹션별로 잘라서 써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길게 붙여도 많이 티는 안 나서 여러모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도 너무너무 접착력이 없네요. 그냥 이런 <laughs> 느낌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그리고 기대되는 요 사각 스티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
이것도 잘 보시면 이십 가지 종류가 두 장씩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티커가 있고 같은 디자인이 두 장씩 이런 식으로 디자인도 되게 다양하고 두 장씩 있다 그러니까 뭐 넉넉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재질도 약간 특이해서 트레이싱지 같은 살짝, 살짝 투명한 스티커거든요. 이런 식으로 약간 흐물텅 흐물텅한 스티커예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요 꽃 스티커입니다. 꽃 스티커도 사십육 매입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것도 같은 디자인이 두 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너무 무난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꽃 스티커입니다. 노란색을 테마로 한 꽃인 것 같은데 다들 너무 예쁘네요. 다음 스티커로는 요 몰린타 작가님 스티커를 찾아봤어요. 타오바오 문구 추천템에 항상 이 몰린타 작가님 스티커가 꼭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봤는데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<laughs> 귀여워서 냉큼 골랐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큰 스티커를 샀는데요. 사과나무랑 요 알파벳이랑 귀여운 캐릭터 스티커, 그 다음에 빵이랑 잼이랑 치즈가 들어있는 요 귀여운 스티커랑 탐정 스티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꿀벌 옷 입고 있는 스티커에는 마찬가지로 꿀벌 옷 입고 있는 스티커가 있고, 그 다음에 요 요리사 스티커가 있고요. 마녀 스티커, 그 다음에 요 공부하는 스티커. 근데 다 너무너무 귀엽고 한 장 한 장씩 다 테마가 있어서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도톰한 스티커예요. 잘 떼어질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거는 노트북이나 전자기기 같은 데에도 리무버블 스티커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요 후레이크 스티커인데, 조각 스티커인데 여기에 보시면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펭귄이랑 캐릭터들 이 짜르륵 있는 스티커라서 냉큼 골랐습니다. 그리고 요 일할 하드 워킹할 것 같은 요 스티커, 포토샵이랑 그런 거, 워드랑 아마 다 그런 거 같은데, 이게 보시면 얘도 이런 식으로 퇴근하거나 골머리 썩고 있거나 이런 느낌의 스티커라서 이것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골라봤어요. 그 다음에 스티커 마지막으로 어떤 마켓인지는 모르겠지만 덤 스티커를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얘가 완전 난장판이 돼서 왔어요. 비가 왔었나봐요. <laughs> 구겨지고 난리도 아니라서 얘는 요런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살리고 요렇게 된 애들은 버려야 할 것 같아요. 음, 아쉽다. 이렇게 크고 작은 별 스티커들이 있고 여기는 또 활용도 높을 것 같은 원형 스티커랑 이런 느낌의 도형 스티커가 덤으로 왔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종이류들을 샀는데요. 얘는 되게 감성 충만한 느낌의 종이였거든요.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같은 디자인 종이가 네 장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감성적인 종이들인데 얇기도 얇은 편이라서 다이어리 할, 꾸미기 할 때 그냥 붙여줘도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요런, 요런 느낌의 종이들입니다. 이렇게 하고 넣어주면 이렇게 깔끔히 정리가 되는 종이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옆에 보시면 색이 쫘르륵 나와 있는데 이것도 명화를 컨셉으로 한 색지인 것 같아요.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위에 되게 얇은 종이들이 있고 그 밑에 조금 두꺼운 빳빳한 종이가 들어있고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는 이런 종이를 잘 쓸 것 같아요. 요 두꺼운 종이는 어디서 쓸지 조금 생각해보고 좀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요 종이들인데요. 얘도 한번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하게 이런 종이들도 있고 얇은 종이들도 있고 한 다양한 종이 세트예요. 얘도 분위기 있는 다꾸 할 때 잘 쓸 것 같아서 이렇게 각각 다른 색으로 그린 컨셉으로 그 다음에 블루 컨셉으로 한 세트씩 구매했어요. 얘도 보시면 요런, 요런 느낌의 종이라던가 요런 리뷰라고 써있거나 영수증, 그리고 같은 걸로 요런 트레이싱지도 있어서 되게 같은 디자인이지만 다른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어리들을 구매했는데요. 요 귀여운 배지도 요 다, 양장 다이어리 구매했던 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다이어리 속지랑 아일렛 펀치부터 확인을 할게요. 요 아일렛 펀치는 영 점 삼 밀리미터짜리를 샀거든요. 되게 타공이 작게 나와 있고 한번 뚫어보자면 이렇게 되게 작은 타공이에요. 그래서 에이 세븐 다이어리나 아니면은 이렇게 구멍 뚫고 나서 위에 실로 연결할 때 쓰려고 요 작은 타공기를 사봤습니다. 그 다음에 에이 식스 다이어리 속지를 샀어요. 구경하니까 되게 다양한 디자인도 있었고 다양한 색깔도 있었는데 이렇게 두 가지가 마음에 들어서 요 연보라색 모눈 그리드를 한 사십오 장짜리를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요 크라프트지로 되어 있는 속지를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대망의 양장 다이어리입니다. 이렇게 두 개가 모눈이고 요게 줄눈 다이어리예요. 제가 양장 다이어리를 사고 싶었는데 타오바오에서 마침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간단하게 써보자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펴지기도 되게 잘 펴지고 이렇게 책갈피 줄도 있어서 되게 잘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전에 텐바이텐에서 사왔던 요 집게가 있어서 이렇게 찝어서 쓰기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요 양장 다이어리를 세 권이나 샀습니다. 당분간은 다이어리 걱정은 없이 살 것 같아요. 이번에 구매했던 타오바오 하울은 여기까지인데요. 여러분 잘 보셨나요? <laughs> 타오바오에서 주문을 하면 보통 되게 기간이 오래 걸려서 이번에 저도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되게 좋네요. 한국 제품들이랑 좀 느낌이 다른 것도 있었고 겹치는 것도 있었는데 일단 마스킹 테이프나 스티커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구경해 보시고 어, 나는 오래 기다려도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